메트로폴리탄 성당입니다.
주교자 성당, 대성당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 성당은 건축 기간이 약 한 240년 정도, 1573년부터 1813년까지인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이게 그 공사가 중단이 됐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건축 양식이 하나에 전부 다 들어가 있는데, 왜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25년마다 한 번씩 열리는 문이 있다고. 올해 아니면 앞으로도 25년을 기다려야 되는 카톨릭에서 대희년이라고 그러는데, 저도 여기 지금 온 지 딱 25년 됐는데 와서 이 문 열려있는 거 처음 봤어요.
희년의 문. 와우! 대희년에 맞아요. 중앙문을 열어.
들어가시는데 여기 지금 사진은 찍으셔도 되지만 no flash.
메트로 성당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교황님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옆에 보면 이렇게 통로가 있는데 옆에 있는 성당을 이렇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게 양쪽 이렇게 보시고 옆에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 성당이 뭐 1573년에 착공이 됐다 그래서 그 전에 성당이 없었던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래 아주 아주 조그맣게 성당을 지어놓고 쓰다가 대성당, 주교성당으로 승격이 된 지 한 20여 년 만에, 아니 대략 한 30년 만에 착공을 했던 거예요, 이게. 왜냐? 그 외에 어제 그 후안 디에고 성인 그 발현을 인정해준 주교님, 그 주교님이 아메리카 대륙의 첫 번째 대주교님이 되는데, 그분이 생전에 계실 때 여기가 그 주교자 성당으로 승격이 됐고, 그분이 여기에 일대 대주교님이 되신 분이에요. 근데 이게 이 현재 규모로 착공을 한 거는 그분이 사후에 이제 이런 규모로 착공을 해가지고 보시면 되고, 이 성당도 지금 앞으로 또 오른쪽으로 조금 이렇게 좀 기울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성당인데, 여기도 그냥 뭐 지반 문제도 있지만은 자체가 지진이 꽤나 많은 곳이에요. 네, 그러니까 어제 저희가 외곽에 있을 때 멕시코시티에서 고속도로 타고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에 5.1짜리 지진이 났어요. 그러니까 여기, 근데 여기.